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버번 위스키랑 먹어봐세요. 단맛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질감도 괜찮고 이 커피 젤리 괜찮습니다. 적당한 카페인이 들어가지고 뭐 물론 아메리카노랑 술이랑 먹는 거는 심장 때문에 무리가 가지만 이 정도의 카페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확실히 괜찮습니다. 버번이라 정말 잘 어울려요. 음, 그리고 운전할 때 뭐 사탕 같은 거 저도 졸릴 때 좀 많이 넣어놓는데 사탕은 여름 되면 막 녹고 찐득찐득거리잖아요, 차에서. 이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편의점이나 커피숍 가서 테이크아웃 하기 어려울 때, 특히 장거리 운전할 때 요거 한두 개씩 씹어서 먹으면 각성도 되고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저는 위스키 안주보다도 요즘에는 운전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제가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 좀 보내봤는데 골프 칠 때 계속 그 아메리카노만 먹을 수 없잖아요. 요것도 이제 당 보충도 되고 좀 힘들 때 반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우리 조라이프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원 플러스 원, 여덟 개를 사시면 여덟 개, 그러니까 최저가가 이천팔백 원인데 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주 동안 링크를 오픈해 놓겠습니다.